안녕하세요. 정승태 교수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로 기독교 세계관 제십삼 주차가 됩니다. 수업을 하기 전에 한 가지 공지할 사항이 있는데요. 지난번 치신 중간시험은 기말시험과 함께 제십오 주차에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펜시오 크리스티아누스의 독서 보고가 있는데 그 독서 보고도 마지막 십오 주차에 학이 동네 카페 과제 제출란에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중간시험, 기말시험, 독서 과제 보고를 마지막 십오 주차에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주차 수업 시간에 마지막 기말시험 문제와 마지막 여러분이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상기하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십삼 주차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다룰 주제는 교재 십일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사회와 역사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기독교는 사회와 역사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주의 사상을 강조했던 독일의 칼 막스는 종교를 민중의 아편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별히 종교라고 했을 때 그가 생각을 해두은 것은 기독교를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가 이렇게 신랄하게 비판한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기독교가 사회를 부정하는 집단으로 이해를 해왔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비판을 보면 기독교가 현세적이지 않고 피안적인 세계를 동경한다고 아마 마르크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편이라고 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인간의 의식이 없는 그런 상태, 비판적인 의식이 전혀 없는 결여된 상태를 지칭하는 말로 이해할 수 있는데, 기독교라고 할 때 그 기독교는 신앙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정신적인 의식을 갖지 못하고 사회의 어떠한 비판에도 말할 수 없는 그런 집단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는 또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지상적인 것에 대해서는 너무 초연하고 천상적인 것에 대해서는 너무 깊이 몰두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독교는 사회와 역사를 부정하는 그런 집단인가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기독교라고 하는 이런 사회 속에 존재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우리는 어떻게 사회와 역사를 이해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사회를 어떻게 이해하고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역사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오늘 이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자, 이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먼저 사회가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전적인 의미에서 사회는 일정한 경계가 설정된 영토에서 종교, 가치관, 규범, 언어, 문화 등을 상호 공유하고 특정한 제도와 조직을 형성하여 질서를 유지하고 성적 관계를 통하여 재생산하면서 존속하는 인간 집단이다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회라고 할 때에 이 말의 의미는 어, 모든 것을 좀 포괄하는 의미인데, 말하자면 어, 종교, 가치관, 규범, 언어, 문화 이런 것들이 그 사회 제도 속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회라고 할 때 두 가지 정의되어 있는 사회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하나는 Gesellschaft라고 하는 사회 의미입니다. Gesellschaft는 자유로운 존재로서의 인간이 사회적으로 결합을 하는 그런 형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Gesellschaft에서는 자유롭게 서로 하나의 사회에서 결합하는 집단으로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임마누엘 칸트라고 하는 쾨니히스베르크의 철학자인 그가 말하고 있듯이 이 Gesellschaft는 본질 의지보다는 개인들의 선택 의지에 근거된 집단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말이 갖는 의미는 개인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어, 만들어지고 또 선택된 집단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Gesellschaft라고 하는 사회 집단은 이익 집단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은 테니에스라고 하는 음, 사회학자가 말한 것인데, 선택의지와 상대되는 본질의지에 근거된 개인들의 결합된 집단이라고 어, 보는 것입니다. 물론 Gesellschaft라고 하는 의미를 어떤 방식으로 이해하는가에 따라서 다양하게 이해가 되어질 수 있지만, 일단 Gesellschaft는 이 개인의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서 만들어진 집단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이 집단은 이익 집단입니다. 사회 구성을 하지만 서로에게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집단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사회 집단이 있는데 그것은 Gemeinschaft입니다. Gemeinschaft는 혈연이나 지연으로 구성된 사회적이고 어, 집단의 형성을 했던 음, 사회입니다. 이를테면 미국의 아미시 같은 공동체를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데, 그와 같은 아미시 공동체가 가장 전형적인 어, Gemeinschaft의 사회 집단입니다. 어, 이들 집단은 어, 세상의 문화나 교육을 반대하고 있고 자기들만을 위해서 결합된 집단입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세상 교육을 시키게 되면 아이들이 타락을 하게 되고 세상에 물들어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순수한 자기들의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의 사회 집단을 형성을 했는데, 이런 집단을 Gemeinschaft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Gesellschaft라고 우리가 보통 사회 집단을 이야기를 할 때 이것은 Gemeinschaft와는 반대되는 그런 집단의 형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의 사회를 이루고 살아가는 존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말을 했는데, 인간은 혼자 독립적으로 개인적으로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독립적으로 개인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사회 속에서 개인들이 모여서 사는 형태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 사회 안에는 여러 제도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사회 제도들을 통해서 다른 개인들과 의사소통하고 더불어 가는 살아있는 존재라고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칼 막스가 비판을 했듯이 기독교는 사회나 사회제도를 부정하고 현세적이지 않고 피안적 세계만을 동경한다고 했는데, 음, 과연 그런가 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기독교 세계관은 사회를 부정하지 않고 또한 사회 제도를 부정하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은 어, 공생애 기간 동안에 여러 활동을 하셨는데 사회제도와 연관해서 그는 사회제도를 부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 성경 구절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의 예를 든다라고 하면 예수님은 가나 결혼식에 참여했습니다. 그 가나 혼인잔치에 참여한다는 것은 사회제도 속에 이루어진 그 제도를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사회제도 속에서 이루어지는 피로연에 예수님이 참석해서 포도주가 부족한 상황을 알게 되고 빈 항아리를 사람들에게 준비시켜라고 말을 하고 포도주를 그 빈 항아리에 가득 채워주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사회제도를 부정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회제도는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사회는 단순한 개인으로서가 아니라 사회적 제도, 즉 사회적 기관들로서 구성되는데, 사실 사회제도는 하나님에 의해서 제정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 기억을 해야 되는 건데, 우리가 지금 현재 살아가는 여러 사회제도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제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이 제정한 네 가지 사회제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네 가지 사회제도는 첫째가 혼인제도이고, 둘째가 노동의 문제이고, 셋째가 정부이고, 네 번째 사회제도가 교회입니다. 예, 하나님은 혼인, 노동, 정부, 교회라고 하는 이 네 가지 사회제도를 제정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네 가지 사회제도는 인간의 본성에 기인하고 그 기원은 에덴 동산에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우리가 살펴보고 에덴 동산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이 네 가지를 형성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해 볼 수 있는데, 다시 말하자면 기독교 세계관이 이 네 가지 사회제도를 인정하고 어, 그렇게 제정한, 하나님이 제정한 근본 이유는 성경에 근거된 견해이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 사회제도는 그러면 무엇입니까? 첫 번째 사회제도는 혼인인데, 이 결혼제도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에 이 제도에 관해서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그러면 이 기독교 세계관이 하나님이 제정하신 이 혼인제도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하나님이 제정하신 이 혼인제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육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 혼인제도를 제정하신 것인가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혼인의 기독교적 그런 견해는 남녀 평등과 차별금지의 원칙을 존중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기독교 세계관은 남자와 여자의 평등 사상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유는 하나님에 의해서 남녀 평등이 계획되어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서로에 대해 차별을 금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살펴보게 되면 남성이 여성에 대한 폭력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기독교적 세계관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기독교 세계관은 남자와 여자는 평등하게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고, 뿐만 아니고 남녀 차별, 남녀 폭행 이와 같은 것을 금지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여성들은 자신들을 합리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므로 남성들의 통제를 받아야 한다라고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철학자라고 해도 그 철학자도 그 시대와 문화를 초월할 수 없었기 때문에 여성에 대한 생각이 아주 편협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세계관은 여성에 대한 그 시대의 잘못되고 편협한 견해에 반대하는 입장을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것이 아니고 여성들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성을 대할 때 여성도 하나님의 형상이 그 안에 있고 하나님의 형상에 의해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히 남자와 여자가 평등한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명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차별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성은 합리적이거나 여성은 비합리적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철학자의 생각은 기독교 세계관 안에서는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분명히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남자는 합리적이고 여자는 비합리적이라고 하는 이런 생각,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두는 다 차별이 없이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서로의 관계가 평등하게 지음을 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기독교 세계관은 혼인이라고 하는 사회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남녀 평등과 서로에 대한 배려를 가르쳐 준다는 사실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두 번째 사회 제도로서 노동입니다. 노동이라는 의미는 인간의 생산물을 얻기 위해 육체적, 정신적 활동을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이 노동은 성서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세계관은 이 노동을 신성하다라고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이 노동의 문제를 명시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리고 전도서 오 장 구 절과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에도 이 사실을 잘 설명하고 어, 있습니다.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니라. 또한 어떤 사람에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전도서 구 장 십 절은 우리가 어떻게 이 노동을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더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느니라. 그러면 하나님이 왜 이 노동을 제정하셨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세 가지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첫째로 노동의 기독교적 견해는 노동을 하나님이 주신 신성한 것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동은 하나님이 주셨고 우리는 이 노동을 신성시하고 거룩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일에 대해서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전도서에 있었던 말씀처럼 이게 아름답고 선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는 노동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이 신성한 것이고 아름다운 것이고 좋은 것이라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둘째로 기독교 세계관의 견해는 노동을 사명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준 노동을 그래서 우리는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일이 사명이기 때문에 성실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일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은 우리가 해야 될 사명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노동의 기독교 세계관의 견해로서는 이 노동이 소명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노동을 소명, 즉 콜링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노동의 의미와 가치가 신앙적으로 성화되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사회제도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정부입니다. 정부라고 하는 것은 나라의 행정의 실무를 맡아 하는 기관입니다.
정부에는 크게 세 가지 독립된 기관이 있습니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입니다. 아, 이 정부가 하나님에 의해서 제정되었다는 것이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정부를 만드셨는가? 하나님은 왜 정부를 제정하셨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어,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 첫째가 정부를 제정하신 하나님의 뜻은 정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 목적 때문에 하나님이 정부를 제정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정의를 실현하는데 정부가 정의를 실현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지극히 잘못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상당히 중요한 그 의미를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아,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정부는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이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 정부를, 이 권세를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왜 그럴까라고 하는 것을 이해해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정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해야만 합니다. 정의를 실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우리가 읽었던 일 절에서 삼 절에 읽었던 말씀 가운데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다스리는 자는 악한 일을, 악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잘못된 일을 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위해서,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이, 이 정부를 하나님이 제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째로 그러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정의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이 문제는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돌아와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